자, 깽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얼 깽TV의 깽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공현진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 저희가 8월 1일 구독자 이벤트를 한다고 했죠. 지금부터 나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깽구분들이랑 같이 나갑니다. 우리 깽구분들 같이 가시죠 한번 해주세요. 깽구분들 같이 가시죠. 정말 같이 갑니다. <laughs> 깽구 여러분, 지금부터 오늘 가자미 낚시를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조업을 책임져 주실 우리 선장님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장명호 서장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고기 잡게 해주실 거예요?
네네. 꼭.
우리 선장님이 말씀이 엄청 잘하신데 오늘 긴장하셨네요. <laughs> 오늘 원래는 비가 예보가 돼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비가 안 오네요. 와, 하늘이 도왔나? 굉장히 습하긴 하지만 짜증은 안 내면서 낚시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한 마리 나와주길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고고고. 안녕하세요.
예.
우리 깽TV 구독자 맞으신가요?
아, 맞습니다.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서울 강북 미아동에서 온 문준식입니다.
이렇게 한 가족이 네 분이서 오셨고요. 오늘 많이 잡기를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가족 보시러 가시죠.
화이팅!
장남.
아니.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깽TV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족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충북 청주에서 온 태은이 가족입니다.
태연이 이렇게 세 분이 가족이시고 처남.
네, 삼촌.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줘야지. 오늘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가족 만나러 가기 전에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다음으로는 부자가 오셨네요. 저희 깽TV 재밌어 어떻게 해요?
구독했어요.
구독했답니다. 구독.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 경남 창녕에서 왔고요. 성환이 가족입니다.
가자미 많이 잡아야 돼? 할 수 있지 요거. 오, 잘해. 스텝이 있습니다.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서한인의 가족이었습니다. 부부 커플로 오셨는데 친구분이신가요? 어떻게?
네, 친구입니다.
친구시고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에서 온 부부 가족입니다.
오늘 굉장히 열정이 높으신 가족이에요.
편집장님, 배 좀 가려주세요.
<laughs>
리얼킹 화이팅!
다섯 번째 가족인데 여기 가족 같은 경우는 친구시죠?
회사 동료.
회사 동료고요. 정말 저희가 짜고 하는 게 아닌데 고성분이 당첨이 되셨어요. 저희가 컴퓨터 프로그램 갖다 추첨을 했기 때문에 절대 짜고 치는 건 아니고요. 가진 살죠, 가진.
네, 가지섭니다.
가진 살고 여기 다 강원도 간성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추첨이 됐네요. 화이팅해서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리얼킹 TV 파이팅!
화이팅!
자, 이렇게 해서 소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부터 낚시 떠나보겠습니다. 이분은 오늘 바다 상황이 어떻습니까?
장판.
장판이요? 고기 나올 것 같아요. 어때요?
많이 잡히지.
문어 재수 좋으면 잡겠나요?
안 돼, 문어.
문어는 안 된답니다. 자, 문어는 힘들다.
바다로 다 나갔어 지금.
가자미는 최대한 저희가 많이 잡아서, 참치도 어제 저희가 잡은 건 아니고요, 경매 받아놨죠. 대참치까지 오늘 조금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미 낚시 같은 경우는 요런 지렁이, 이 지렁이로 낚시 바늘에 꽂아서 참가자미를 낚는 겁니다. 배워야 돼. 바늘 끝만 안 보이면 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쭉쭉쭉 밀어넣으면 돼. 이렇게.
땅에 닿을 때까지 놓으세요.
그다음에 손톱으로 잘라주면, 자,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지렁이 꼬지. 쉬워 안 쉬워? 지렁이 안 징그러?
아니요.
괜찮아? 낚시를 다들 왔구나. 바닥에 닿을 때까지 안 내려가면 이렇게 탁탁 쳐주면 빨리 내려가. 이거 삼촌이 지렁이 껴줬으니까 잡혀 무조건. 야, 잡겠다. 오늘 큰 거 잡겠다. 제가 지렁이 끼는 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포스님이구나. <laughs> 이렇게 수술용 장갑을 또 이렇게 또 대동까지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큰 거 잡을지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깽구 여러분, 여긴 부자지간에 이렇게 아름답게 아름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엄청난 속도로 우리 아버님께서 올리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스톱.
또 우리 자, 선장님 오셨어요.
이거 이게 이렇게 하면 천년을 감아도 못 감아요.
자, 선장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헛바퀴를 돌기 때문에 코너에 꼭 들어가게 하세요.
<laughs> 아, 예.
<laughs>
오늘 천년을 감을 뻔했습니다. <laughs> 어쩐지 안 올라오더라.
100년을 감아도 못 감아요.
와, 이 조그만 걸 잡고 이 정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와, 느낌이 엄청나신데.
장인어른이 어부신데
야.
거제도에서.
예, 첫 고기 나왔어요. 첫 고기. 요거는 조그마하기 때문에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방생.
이건 방생용. 야, 과연 느낌만 잡았을지 정말 잡았을지.
잡았다.
야, 참가자미 여기 대물 났다.
했어.
야, 잘 나오네 참가자미.
주말마다 낚시 다니는 잘 잡는
아, 낚시를 자주 다니세요?
저희 주말마다. 그래서 깽TV를 보기 시작했죠.
아, 그렇구나. 낚시를 역시 다니시는 분이 잘 잡으시네요. 이거 느낌을 아니까. 또 잡았답니다. 바로. 야, 현진이 다르다. 현진이 역시.
야, 분명히 아니라 잡았어, 야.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아니, 문어 잡은 줄 알았겠어요.
예, 안 올라오더라고 이게 거의 벌인 줄 알고.
야, 야, 안 올라오는 건 솔직히 아니다. <laughs> 그 정도 아니다, 솔직히. 야, 와, 와.
엄청 커요.
이건 광어 아니야? 광어?
광어 같아요, 그죠?
와.
우와.
야, 챔질도 잘했다. 딱 입에 걸렸다. 와. 야, 우리 꼬마 친구가 계속 계속 잡고 있네. 오늘 요즘 참가자미 선장님께서 안 나온다고 했는데 잘 나오네요. 미끌미끌 이거 잡으면. 야, 낚시 이제 빡겠다. 우리 꼬마 친구. 오늘 뭐 날이다, 야. 날이야, 나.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야, 이 보수가 이 보수다, 야.
아, 세 마리, 세 마리.
아유, 달리다, 야, 아주. 됐어.
야, 이거는 손맛이 꽤.
이게 서해서 나고 그런 고기야.
야, 예, 뿍뿍 소리 나 이거.
소리가 나는데요?
잘 뽑기는 법을 우리 선장님 보여주신대요. 입에 넣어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오, 선장님, 와, 우리 삼촌, 와, 장난 아니다. 자, 이거 물고기 걸어다녀요. 이거 발이 있어서 걸어다닙니다, 진짜로 이거. 자, 걸어다. 야, 카메라 스타일 아니다, 야. 안 걷는다, 야. 돌리면.
이거 왜?
오호! 돌리면 그냥 빠져, 돌리면.
이야.
야, 잡으셨어요, 여기. 완전. 낚시 처음 오셨나요?
배낚시요?
네.
오늘은 처음이에요.
아, 오늘은 어제는 또 나오셨고 오늘은 또 처음.
오늘은 처음이에요.
힘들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깽구 여러분, 오늘도 역시 큰일이 났습니다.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분이 계세요. 태윤이 삼촌인데 계속 저희가 미끼를 달아줘도 못 잡아요, 고기를. 삼촌 이동을 하셔야 되겠는데, 저로? 이동을 하신답니다. 그래서 한 마리는 잡아야죠. 삼촌인데. 우리 태연이 아버지는 잡으셨나요?
네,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그래도. 와. 그래서 어깨에 뽕이 이렇게 들어갔구나. 자, 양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가 내 거 잡았어, 내 거 잡았어.
자, 양쪽으로 셋 다. 와.
아니, 내 거 잡았어 지금.
1번, 2번, 3번 동시에.
오!
와, 크다. 야.
우와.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지렁이 두 마리를 다 먹었대. 두 개 다 먹었나 봐요.
야, 두 개를 어떻게 이렇게 다 먹냐?
욕심 많은 아이네요.
네.
와.
그러니까 둘이 힘싸움에 꼬마 뭐. 어? 큰 게 아니고.
누구 거에 걸렸을까?
자, 과연 임포수님 거에 걸렸을까요? 아니면은 아쉬운 표정 한번 잡아주세요.
나한테 걸렸어.
<laughs> 깽구 여러분, 자, 줌 땡겨서 보여주세요. 저 태은이 삼촌 저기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고기가 안 무네. 큰일 났다, 야. 자, 오늘 저 한 마리도 못 잡은 우리 태은이 삼촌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열심히 했는데 또 못 잡았습니다. 저
두 마리요, 두 마리, 내일 두 마리.
야,
미안합니다.
야, 오늘 진짜 어부하실라 그러시나 진짜?
저도 이런 날이 처음이네.
이제 가물어.
<laughs> 네, 이제 다 감아주세요.
이제 가물어래, 가물어.
이렇게 해서 낚시를 마치고 들어가서 회를 떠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참치랑 같이. 뭐야? 아니, 낚시 걷다가 어떻게 또
집에 가려고 걷는데.
야, 이거는 뭐 장난 아니다.
야, 많이 잡았다.
멋지나?
사이즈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야 이거.
어휴, 잘라봐 이렇게.
아, 가자미가요?
아, 이거 참가자미라고, 이거는 가자미 중에 제일 비싸요. 자, 깽구 여러분, 갑자기 비가 오네요. 장마 기간이라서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실내에서 아까 잡은 가자미랑 동해안 참치를 손질을 해서 우리 깽구분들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임포수님이 약간 긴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초집중을 하기 때문에 약간 긴장한 표정이 역력합니다. 요거는 어제 잡아서 저희가 냉장 보관을 해놓은 동해안 생참치입니다. 오늘 생참치를 우리 깽구분들이랑 같이 먹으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같은 경우는 이벤트 당첨은 안 됐지만 또 놀러 오셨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이 자리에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깽TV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예. 자, 이거 오늘 저희가 잡아온 겁니다. 우리 깽구분들이 잡아온 거예요. 참치 등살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져 나왔습니다. 요거는 대참치라고는 할 수 없어요. 참치가 큰 거는 200kg가 넘잖아요. 250kg 이런 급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중참치보다도 작은 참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건 태평양 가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기가 막히게 뜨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무슨 살인가요? 숟갈로 이렇게 갈비살을 긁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참치 전문 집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접시에 모양은 안 나지만 맛은 우리 깽구 분들한테 한번 직접 맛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맛이 괜찮은가요? 맛이 괜찮은가요? <laughs> 찐이랍니다, 찐. 와, 해 먹을 줄 아는구나.
완전 산미 좋네.
어때, 맛이 어때? 맛 표현해줘. 따봉. <laughs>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내추럴하우스 사장님이 요 장소 또 협찬해 주셨거든요. 박수 한번.
이야, 멋있어요.
자, 지금 참치회를 기가 막히게 뜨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살인가요?
배꼽살하고 뱃살.
뱃살. 뱃살이 맛있죠? 고소한 게. 자, 이건 마블링까지 져 있습니다. 참치쇼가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빨리 주세요. <laughs>
자, 이쪽에서는 또 빨리 달라고 우리 깽구분이. 여기 또 참치집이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귀엽잖아요. 지금 없어요.
<laughs> 네, 벌써 한 접시 뚝딱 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자, 우리 꼬마 서한이. 자, 낚시 잘한 서한이. 서한아, 참치 맛이 어때?
그냥 회 맛 나요.
<laughs> 못 만난대. 그냥 회맛 난대요. <laughs> 솔직해. 깽구 여러분, 참치가 맛이 있나요? 자, 오늘만큼 우리 깽구 여러분도 참치 같이 드시죠. 자, 깽TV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자, 깽구 여러분, 이제 저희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촬영은 접고요. 7만 구독자 우리 깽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해주세요.
좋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디 다른 데서 오셨나요?
다 각 지역에서 왔어요.
아, 환영합니다.
네, 각 지역에서. 깽TV가 최고로 합니다, 진짜.
최고죠.
최고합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깽TV 화이팅!
깽TV 화이팅! 화이팅!
우리 깽TV가 이렇게까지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한 두 번 들어가 봤는데 너무 재밌고 말이 빨라가지고 내가 쫓아가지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젊은이들 입맛에는 맞을 것 같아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성군을 너무 잘 알려주는데 사실 고성군이 그걸 조명을 잘 못하고 있는데 제가 철저히 조명을 해 나갈 겁니다. 깽TV 앞으로 더 발전하고 더 활동적으로 일할 수 있게 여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깽TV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제가.
고마워요.